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세요?
예, 종근당 바이오요.
네, 종근당바이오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어, 매수가는 이만 오천오백 원이고요.
네.
예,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이만 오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예, 지금 일단 수익을 좀 보고 있으시나요, 시청자님?
예, 예.
네, <laughs> 축하드리고요, 시청자님. 어떤 점 궁금하셔서 전화 주셨어요?
어, 지금 약간 좀, 저기, 가격이 어느 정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거 좀 알고 싶어 하고요.
네. 음.
예.
네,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바로 물어볼게요. 네, 전문가님, 종근당바이오 이만 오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보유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어디에서 매도하면 좋을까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종근당바이오 아주 괜찮은 종목을 가지고 계세요.
예, 예.
지금 재료도 있고 나름대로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패턴이라든가 그리고 제가 투자보감을 통해서 최근에 이제 제약바이오주를 소개를 해드렸고 거기에 따라서 대박이 나왔던 종목 그런 종목과 약간 좀 연관성이 있어요. 예, 종근당바이오 같은 경우도 시가총액이 천사백억밖에 안 되거든요. 요즘에 천억대 이 제약바이오주들이 예, 아주 한번 이제 방향이 정해지면은 무섭게 올라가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근당바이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천사백억 정도. 재료가 나쁜 것도 아닙니다. 종근당 홀딩스, 네, 종근당이라는 이런 이제 그룹주에 편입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적인 그런 면에서도 안정권에 들어가 있었죠. 오늘 이제 이런 제약바이오주에서 안 좋은 요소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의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차트를 통해서 요 부분만 맥점만 딱 이제 예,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종목은 지금 잘 보십시오, 우리 시장님.
네.
자, 주봉상에서 제가 앞서 이제 원풍물산처럼 코아스템 주봉상 있죠.
네.
요즘 주봉상에서 이렇게 돌파가 되고 상단에 매물대에 박혀있는 종목 있죠. 여기 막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해가지고 이 자리에서 네, 어떤가 이만 사천 원 정도에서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 그러시면은 원래 정석적으로는 이만 칠천 원 여기가 일 차적으로 해서 고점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오늘 이번 주 정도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었잖아요.
네.
얼마까지 올라갔죠?
예, 예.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팔천백 원, 예, 예.
네, 아무래도 이만 칠천 원 정도에서 도달을 하니까 여기에서 미니 단기 슈팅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이만 칠천 원에 대한 그런 물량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된다고 하게 되면 실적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에 따라서 당뇨병 치료제 나름대로에서 이런 신약 관련해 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홀딩 보유 관점을 유지하시고 만약에 더 낮게 매수하셨다면은 제가 어느 정도는 물량을 한번 때리시고 그리고 나서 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은 어느 정도는 이 물량 자체가 소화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걸 만약에 달성을 한다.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물량을 소화가 된다고 하면 얼마 정도까지 그 다음 자리에 올라갈 수 있냐면은 자, 메모를 하십시오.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입니다.
왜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이면은 지금 월봉상에서 장대 예, 저항권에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대기 매수세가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자리가 가격대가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가 나오려면은 네, 여기에서 아주 강력한 재료 한 방이 나와야 됩니다. 요즘에 제약바이오주가 예, 매물대가 딱 막혀 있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재료로 한 방에 돌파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재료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물대 막혀가지고 그대로 도라미 탑을 이렇게 내려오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복불복식, 복불복식으로 해서 올라오는 부분이 없지만 여기에 따라서 재료가 얼마만큼 강한 재료가 나오냐가 제 관건입니다. 종근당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일 차적으로 해서 가격 라인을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있죠. 요렇게 설정을 해드리고 여기에 따라서 주가 자체가 만약에 못 간다 하시면은 일봉상에서 반드시 사수해야 될 자리가 어, 지금 현재 가격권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됩니다. 우리 시장님. 예, 그래서 이만 오천 원 요렇게 해서 제가 방금 전에 목표가 손절가 딱 설정만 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예, 예.
만약에 주가 자체가 다음 주라든가 다다음 주 정도에서 저는 사월 달 안으로는 제약바이오주가 여전히 예, 상승 가능성이 높다.
예.
이렇게 좀 믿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어떤 변화가 나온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제가 질문 요청하시면 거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해되셨죠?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종근당바이오 마지노선은 이만 오천 원 잡아주셨고요. 이만 칠천 원 일 차 고점인데 이 구간에서 물량이 소화가 되면 이만 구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